예.
그 뭐 몇 가지 질의를 간단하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한국장점이다.
그 원자력 잠 원자력 추진 저 잠수함 도입이 이제 확정이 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렇습니다. 뭐 많이 아직까지 건너가야 될 건 많지만 문재인 정부 때 그 미사일 협정이 폐기됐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 안보에 큰 긍정적인 역할을 미쳤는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거의 시작은 한꺼번에 폐기가 된 게 아니고 개정을 통해 가지고 이제 폐기의 단계에 이르, 이르렀듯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도 아마 추진 과정에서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뭐 미국과의 상충되는 것이 있겠지만 이것이 차질 없이 잘 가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저희가 도입하게 된다면 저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반도 전역 평화에 결정적인 공헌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저희가 미사일 그 협정을 폐기하고 얼마 안 있어서 어, 북한은 자, 어, 러시아의 자국의 군대를 갖다가 보내가지고 큰 희생을 치르면서까지 어, 조로 군사협정을 갖다가 얻어냈거든요. 아마 저희 이거에 대한 위험성을 아마 가장 잘 아는 나라가 뭐 그, 결국 북한이 될 텐데, 북한이 어, 잠수함 전력의 강화를 위해서 강화를 위해서 러시아와 아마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그 만약에 러시, 러시아로부터 잠수함 기술을 갖다가 얻어내는데 성공을 했는데 반대로 우리가 이 저 핵추진 잠수함 도입이 차질이 빚어지면 이거는 거꾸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좀 아주 만전을 좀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뭐, 이 사실 이 미측에서 이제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도 어, 기실 보면은 우리의 어, 우리 군들의 에, 피나는 그동안의 노력의 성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삼천 톤급 잠수함을 비롯해서 우리가 세계적인 잠수함 역량과 수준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또 어, 오대양 육대주를 우리 잠수함이 지금 누비고 있는 상태고, 막 그런 상태에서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차질 없이 꼭 해주십사. 네.